네, 안녕하세요. 윤앤리 퍼블리싱과 마름돌 출판사의 윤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루이스 헤이의 Power Thought Cards 여섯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카드 덱을 준비해 놨는데요. 일단 카드를 뽑기 전에 어, 제가 어저께 서점에 갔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이제 두 권 구입했는데요. 간단하게 보여주는 시간부터 가지도록 할게요. 이런 책을 샀습니다. 네, 그냥 제가 이제 끌려가지고 산 책인데, 어, 노자의 도덕경입니다. 근데 노자의 도덕경을 graphic novel 형태로 제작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제목은 타오데이칭 도덕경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제 저자 라오츠가 이제 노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도덕, 노자의 도덕경, 어, 이제 도교의 경전이죠. 어, 그리고 이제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총 팔십일 개의 구절로 되어 있는 그런 이제 음, sacred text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전입니다. 신성한 경전이에요. 어, 그래서 굉장히 심오한 내용이 담겨 있고, 자, 그런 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왼쪽에 서른세 번째 구절 이렇게 본문이 이렇게 적혀 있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어, 그림이 있어요. 저도 아직 다 읽어보진 않았고 한, 한 두세 장 어저께 밤에 읽, 읽고 이제 잤는데요. 지금 여기 랜덤하게 펼쳤는데 이 사람 조지 해리슨 같네요. 비틀스의 조지 해리슨 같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 이런, 이런 식으로, 예. 이 심오한 내용을, 그리고 사실 굉장히 형이상학적이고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내용도 많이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어, 노자의 책을 어, 아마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처음 읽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원본이 아니라 이제 해설서 이런 것들을 봤는데, 어, 굉장히 그 저에게 그 당시 나이 어린 저에게 많은 영향을 준 그런 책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책도 어, 저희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지고 한번 소개해 볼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샀어요. 근데 일단 제가 한번 읽어보고 너무 어려우면은 하지 않고 뭐 그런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건 또 제가 순전히 그 한번 그 영화를 앞으로 좀 좋아해 볼까 해서, 제가 영화를 좋아하긴 합니다만은 그, 그 명작 영화 모르는 게 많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요즘 이런 시리즈의 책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 one thousand one Movies You Must See Before You Die. 네, 그 제목은 좀 썰렁하죠. 죽기 전에 꼭 봐야 할 천한 편의 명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시대별로 해가지고 어, 천구백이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렇게 이게 굉장히 두꺼운 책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격도 생각보다 그 비싸지 않았어요. 저렴하게 구입한 책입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책 설명 드렸고요. 어, 제가 나중에 또 이런, 이거가 어차피 저희 그 유튜브 채널이 그 책을 주제로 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제 영어 공부도 할 겸, 그리고 이제 책을 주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또 좋은 책 있으면 소개해드리고, 뭐 책 읽다가 좋은 구절 나오면은 이제 같이 영어 공부도 할 겸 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 루이스 헤이의 Power Thought Cards 여섯 번째 카드 한번 랜덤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섞고 늘 그렇듯이 한 장 랜덤으로 뽑았습니다. 짜잔. 뭐라고 썼죠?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꾸로 보여서 저는 My work is deeply fulfilling. 자, my work. 자, 나의 일이란 뜻이죠. 여기서 일이라는 것은 물론 이제 직장 생활에서 하는 그런 일일 수도 있고, 어, 물론 이제 내가 나의 그 어쨌, 어쨌든 어, 소명감을 가지고 하는 나의 소명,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일, 뭐 그런 것들 다 뭐 봉사활동이라든지, 그죠? 꼭 그 직장 생활이 아니더 하더라도, 자, 그런 일들, 이런 것들은 deeply fulfilling. 자, fulfill. 그건 뭐냐면 충족 가득 채워준다, 충족시켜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하는 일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고 나를 성장시켜주고 나의 내면을 풍요롭게 해주는 그런 것이다. 그러고 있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네. 이제 같은 일이라 하더라도, 그죠? 남들이 보기에는 아무리 그, 그 이제 뭐 중요하지도 않고 허드렛 일이라 하더라도 굉장히 어떤 사람에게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고 어떤 이 세상에 어떤 일이라도 어떤 의미를 가질 수가 있다, 있습니다. 네, 그 일을 보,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네. 자, 뒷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oday I give my best to that which I do, knowing that one experience is complete. I am led to even more fulfilling and rewarding experiences. 네, 지금 보니까 이제 내용은 긴데 한 문장이네요. 자, 그럼 조금 어, 나눠가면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Today I give my best. 오늘 나는 give my best. 내가 줄 수 있는 것에 최선을 준다. 그러니까 내, 내가 갖고 있는 것에 베스트를 준다. 그 말은 뭐냐면 결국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이에요. Today I give, give my best to that which I do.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자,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죠? 뭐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하는 일일 수도 있고, 공부, 학생이라면 공부일 수도 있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면 이제 운동을 할, 그 경기를 임하, 임하는 것, 뭐, 뭐 청소부면은 청소하는 것, 뭐, 그죠? 다 포함되는 겁니다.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나는 최선을 다할 것이다. Knowing that one experience is complete, I am led to even more fulfilling and rewarding experiences. 자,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어쨌든 하나의 체험, 하나의 experience라는 거예요. 어, 하나의 과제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그 체험, 체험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체험을 통해 어떤 삶에서 어떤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그죠? 경험하면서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게 뭐 재밌어서가 아니라요. 물론 재미도 있겠지만은 그런 체험을 하면서 뭔가를 우리가 배우기 위함이거든요. 교훈을 얻기 위함이다. 네. 자, 그래서 that when one experience is complete, 그 하나의 체험이 끝났을 때, 자, 그건 뭐냐면 그 체험을 내가 이제 물론 그 일도 마치고 그걸 통해서 내가 배울 것을 다 배웠을 때, 자, 그 다음에 I am led to even more fulfilling and rewarding experiences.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거죠. 한 단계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일. 그래서 더더욱 fulfilling하고, 그러니까 더더욱 만족스럽고 나를 채워주고 내면을 채워주고, and rewarding experiences. 이 reward라는 것은 이제 뭐 보상이라는 뜻인데, 어, 어쨌든 우리가 경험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내가 이제 조금 더 성숙하는 것, 그건 자체가 보상이거든요. 네, 성장의 보상을 얻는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네.
자, 그래가지고 이거는 진짜 역시 제가 늘 느끼는 거지만 이 루이스 헤이 Power Thought Cards에는 모든 메시지들이 굉장히 아주 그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무슨 일을 함에 있어서도 나, 나를 가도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던 간에, 그죠? 굉장히 뭐 단순 반복, 단순, 단순 반복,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을 하더라도 결국은 나를 채워주는데 그 역할을 하고 있다. 결국에는 다 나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것이다. 네, 그리고 이제 나는 이렇게 다짐을 하는 거죠. 내가 오늘 나에게 어떤 일, 나에게 어떤 과제가 주어지든 간에 나는 최선을 다할 것이다. 왜냐하면은 내가 이 일을 완수했을 때 그 다음 일, 일이 또 기다리고 있고, 이와 같이 일련의 일들을 내가 하나씩 경험하고 배우면서 내가 더 성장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런 것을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내 일에 임하겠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카드, 어, 이걸로 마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